오늘은 전국시대 흑인 사무라이 야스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간단한 소개부터 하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야스케는 아프리카에서 태어난 흑인입니다. 동시에 당시 일본의 다이묘 오다 노부나가 밑에서 가신으로 지낸 인물이죠. 천오백칠십구 년 알레산드로 발리냐노라는 이탈리아 출신 선교사와 함께 일본으로 갔다가 노부나가의 눈에 띄면서 무사히 발탁되었습니다. 흑인 사무라이라 뭔가 멋있어 보이네요. 영화 같지 않나요? 마치 커뮤니티에서 한번 돌았던 흑인 홍길동처럼요. 거기다 짜리몽땅했던 일본인들의 체구에 비해 야스케는 백팔십팔 센티미터의 거구였기 때문에 다른 사무라이들에 비해서 확연히 눈에 띄었습니다. 흑인에다가 거구인이 나타났다면 구경하는 사람들이 모여들었죠. 야스케가 컸던 것도 있지만 당시 일본인들이 워낙 작기도 했습니다. 실제 사무라이들의 사진을 보면 영화나 만화에서 나오는 사무라이의 환상이 깨지죠. 야스케는 체구뿐만이 아니라 힘도 엄청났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본인 성인 남성 열 명의 힘을 합친 것과 맞먹는 수준이었다고 기록되어 있죠. 그럼 흑인 사무라이 야스케 이야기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야스케와 노부나가의 만남은 포르투갈의 무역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팔 세기부터 십오 세기에 이르기까지 베네치아와 제노바 같은 이탈리아 해상 국가들은 유럽과 서남아시아 등지에서의 무역을 독점했죠. 향신료와 비단, 그리고 아편 등을 주요 상품으로 삼고 동양과 서양을 이어주는 실크로드를 통해 엄청난 부를 축적했습니다. 특히 향신료는 매우 비싼 가격에 거래되었고 약으로까지 사용되면서 엄청난 이득을 남겨주었죠. 향신료 무역으로 막대한 이익을 챙긴 이탈리아 해상 국가들은 자연스레 강대국으로 자리 잡았고요. 영광의 시대도 잠시 십오 세기 중반 오스만 제국의 침략으로 동로마 제국이 멸망하면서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로마 제국을 함락시킨 오스만 제국은 유일한 향신료 무역로를 점령하고 동양과 서양 사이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무역에 엄청난 세금을 부과했죠. 서양권 국가들의 입장에서는 동양과의 무역 수익을 포기하고 싶지도 않고 이교도인 오스만 제국에 의존하고 싶지 않았던 터라 새로운 항로, 즉 다른 해상 무역로를 찾아 떠나게 됩니다. 바로 이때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하면서 대항해 시대가 열리죠. 이전부터 항해 중이었던 포르투갈의 바스코 다 가마는 콜럼버스의 대발견을 발판 삼아 희망봉을 돌아 동아프리카를 넘어 인도양을 건넌 뒤 인도 남쪽의 코지코드에 도착했습니다. 포르투갈은 향신료 무역에 있어서 가장 빠른 성장력을 보여준 국가가 되었죠. 포르투갈의 성장은 신대륙을 발견한 국가이자 경쟁자였던 스페인의 입장에서는 그닥 달갑지는 않았습니다. 결국 포르투갈과 스페인의 경쟁은 다툼으로 번졌죠. 두 나라의 다툼이 전쟁으로까지 번지려고 하자 교황 알렉산드르 육 세가 중재에 나서 막아섰습니다. 종교가 세상을 지배했던 시기였기 때문에 교황의 칙령은 곧 신의 뜻이었습니다. 두 나라의 다툼은 전쟁까지 가지 않고 토르데시야스 조약이 체결되죠. 토르데시야스 조약은 쉽게 말해 지구 전체를 반으로 갈라 서쪽에 위치한 아메리카 지역은 스페인 소유, 동쪽에 위치한 아프리카 아시아 대륙은 포르투갈 소유로 약속한 것입니다. 토르데시야스 조약으로 포르투갈은 아프리카를 거치고 말레이시아를 넘어 중국과 일본까지 진출하면서 아시아 삼각무역을 시작했죠. 저번 영상인 대서양 노예무역과 이슬람 노예무역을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이때 당시는 노예무역이 한창 성행하던 시기이기도 하고 크리스트교 선교사들이 아시아 등지에 투입되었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알레산드로 발리냐노와 야스케가 만나게 된 것도 바로 이때죠. 야스케의 출신지에 관해서는 여러가지 설이 존재합니다. 뭐 에티오피아 출신이라거나 수단인이라는 설이 난무하지만 역사학자들은 모잠비크 출신으로 대부분 추측하죠. 이건 대부분의 모잠비크 출신의 노예들이 포르투갈 상인들을 통해 아시아로 팔려나갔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모잠비크 출신의 노예들은 뛰어난 체격을 지닌 용맹한 전사로 평가받으며 전쟁에도 참여했다는 기록이 존재하기 때문에 사무라이가 된 야스케 역시 모잠비크 출신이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여담으로 일본의 조총과 같은 서양권 무기들이 들어온 때도 이 시기입니다. 조총을 들이면서 군사력을 키운 일본은 조선을 침략해 임진왜란을 일으켰고 이때 포로로 잡아온 조선인들을 포르투갈 상인들한테 노예로 팔았었죠. 해외로 팔려간 조선인 포로들에 대한 영상은 저희 채널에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야스케는 천오백칠십구 년 인도를 경유해서 알레산드로 발리냐노를 섬기며 일본에 도착했습니다. 선교사와 야스케는 오다 노부나가에게 향했고 그 행렬 주변엔 신기한 눈으로 바라보는 일본인들로 가득 찼었죠. 야스케를 처음 마주한 노부나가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엄청난 체격과 거구인 것은 둘째치고 검은 피부에 눈을 떼지 못했죠. 야스케의 검은 피부를 믿지 못한 노부나가는 숯 같은 것을 칠한 게 분명하다며 추운 겨울임에도 불구하고 야스케를 몇 번이고 씻겼습니다. 당연히 야스케의 피부는 여전히 검은빛을 띠고 있었고 노부나가는 도저히 믿을 수 없다며 피부를 비벼보기도 했죠. 그러고는 희귀한 인물이라며 자식들을 포함한 여러 사람들에게 구경을 시켜주었습니다. 야스케는 노부나가의 행동에 당황했지만 아련 상대였기 때문에 순순히 따라주었죠. 어떻게 보면 야스케 입장에서는 귀엽지 않을까요? 선교사로부터 서양의 가톨릭에 근거한 국가 시스템과 무기, 그리고 세계 영토에 관한 정보를 전해들은 노부나가는 가톨릭 포교를 허락하게 됩니다. 근데 뭐 노부나가가 선교사에게 설득당한 건 아니고 애초에 노부나가는 외국 문물에 관심이 많고 개방적인 성향이었다는 평가를 받는 인물이죠. 포교를 허락받은 선교사는 답례로 세계 지도와 여러 귀중품들을 나누어주고 노부나가가 제일 관심을 보였던 야스케를 건네주었죠. 노부나가는 크게 기뻐하며 야스케를 자신의 가신으로 삼고 코쇼라는 무사직을 주었습니다. 무사직을 주었을 당시 야스케는 일본에 발을 들인 지 꽤 오랜 시간이 흐른 터라 일본어까지 구사할 수 있었죠. 여기엔 현지 문화에 적응시키려 했던 선교사들의 노력도 포함되어 있고요. 야스케의 체격과 생김새를 기록한 인물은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가신 마쓰다이라 이에타다입니다. 노부나가가 야스케를 비롯한 군대를 이끌고 연합군이었던 이에야스를 만났을 때 이에타다가 야스케를 보고는 키는 육 피트 이 인치에 피부가 까만 게 마치 숯 같았다고 기록했죠. 야스케는 무사라는 신분으로 노부나가의 가신이 되어 불편함 없는 대우를 받는 것에 크게 감사하며 노부나가를 충실히 섬겼습니다. 평화로운 나날이 지나가고 천오백팔십이 년 유월 일본 역사상 최대의 배반 사건인 혼노지의 변이 일어나게 되죠. 백여 년간 지속된 전쟁은 노부나가가 승기를 잡고 최후의 전투에 필요한 휴식을 하기 위해 혼노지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휴식을 하던 노부나가와는 달리 노부나가의 가신이었던 아케치 미쓰히데는 만 삼천여 명의 병사를 이끌고 혼노지로 향했죠. 혼노지에 다다른 미쓰히데는 힘껏 외쳤습니다. 적은 혼노지에 있다.
라고 말이죠. 노부나가는 맞서 싸웠지만 압도적인 병력 차이로 인해 순식간에 포위당했고 노부나가의 아들 노부타다라도 살려야겠다고 생각했는지 함께 싸우던 야스케를 포함한 병력을 전부 보내버렸죠. 죽음을 체념한 노부나가는 또 다른 가신 모리 나리토리에게 절에 불을 질러라고 한 뒤 자결을 했습니다. 미쓰히데가 배반을 한 이유는 현재까지도 미스테리로 남아있습니다. 뭐 가신 시절 노부나가를 향한 원한이 배반으로 연결되었다거나 야심을 품고 있었다거나 폭군으로 변해가던 노부나가를 정의롭게 제거했다는 등 수많은 설이 존재하죠. 아무튼 지원을 받은 노부타다도 결국엔 죽음을 맞이했고 야스케도 미쓰히데에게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야스케도 여느 사무라이와 같이 죽음을 체념했지만 미쓰히데는 검은 자는 일본인이 아니며 동물인지라 아무것도 모르니 죽이지 말라는 명을 내렸죠. 야스케는 인도의 선교사들이 있는 성당으로 보내지면서 목숨을 건졌으나 그 이후의 삶에 대한 기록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역사상 최초의 흑인 사무라이는 역사 속으로 사라졌죠. 야스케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 확인이 안 된 부분도 많습니다. 오다 노부나가와 식사를 하며 말을 나란히 할 만큼 각별했다던가 오다 노부나가의 마지막 순간 오다가 자신의 목을 쳐달라고 부탁했던 사람이 야스케라는 등 많은 이야기가 있죠. 시간은 흘러 이천십구 년 당시 흑인 사무라이 야스케 이야기가 세상에 알려지면서 미디어와 만나 영화로 제작된다는 말이 나왔었습니다. 그러나 야스케 역을 맡은 블랙팬서의 채드윅 보즈먼이 사망하면서 아쉽게 영화 제작은 무산되었죠. 최근에는 넷플릭스를 통해 야스케라는 제목으로 야스케에 대한 애니메이션이 공개되었습니다. 뭐든 역사를 알고 보면 재밌으니 한번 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여담으로 조선에도 비슷하게 해귀라는 게 있었습니다. 해귀도 흑인이었죠. 임진왜란 당시 조선은 밀리고 있었고 명나라의 원군을 요청했습니다. 명나라는 일본이 조선을 침략하는 것이 명을 치려는 것과도 연관있다 생각해 십만의 군사를 파견했죠. 이때 같이 온 게 해귀입니다. 선조실록에도 해귀에 대한 기록이 남아있죠. 노란 눈동자에 얼굴빛은 검고 사지와 온몸도 모두 검다. 턱수염과 머리카락은 곱슬이고 엄은 양모처럼 짧게 꼬부라져 있다. 이마는 대머리가 벗겨졌는데 한 필이나 되는 누른 비단을 반도의 형상처럼 서려 머리 위에 올려놓았다. 누가 봐도 흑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해귀라고 불린 흑인들은 조선의 편에 서서 일본과 싸웠죠. 다만 딱히 큰 활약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흑인 사무라이 야스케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